자, 27년 대비 수능특강 영어의 3강의 4번 봅시다. 그쵸. 보통 이렇게 마지막 줄이 좀 많아요. 아까 1번 문제 빼고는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뭐 거의 마지막 문장이 배치돼 있죠. 함축 문장이. 어디부터 봐야 되니? 자, this is one reason. 이게 한 가지 이유입니다. 뭐의 이유니? 왜 우리가 그렇게 그것을 두려워하는지. 그것이 뭐지? 그것이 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한다. 그게 아마 같은 거겠죠? 그게 shake us to the core. 핵심을 향해서 우리를 shake, 흔들어 버린대. 모르겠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뭔가 우리가 두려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를 핵심을 향해서 막 흔들어 버린대, 그게. 괜찮죠? 그럼 이게 뭐가 될지 한번 볼게요. 면밀히 조사하다, 억지스러운, 그리고 비유클리드 기하. 그죠? 뭔지 몰라요, 저는. 갑니다. 사람들은 아마 critically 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Critically?
치명적.
치명적이라는 뜻도 있지만, 제가 그 뜻은 잘 안 쓰인다고 했는데요.
중요하게.
중요하게도 있지만 <laughs> 1번 뜻은?
비판.
그쵸, 비판적인. 자, 제일 첫 번째로 많이 쓰인 뜻이 비판적인이고, 그 다음이 중요한이야. 아예 안 쓰이는 건 아닌데 한 2, 30번 나오면 한 번쯤 쓰이는 게 치명적인이에요. 알아는 놓자. 자, 여기서는 비판적으로 오겠죠. 우리는 비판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For 뭐에 대해서요? A variety of reasons. 여러 이유로 비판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아, 비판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이유가 있네요. 예를 들면 게으름, 무능력. 되니? 게을러서 아니면 능력이 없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그러나 fear is a big one. 두려움이요. 큰 하나입니다. 얘들아, one이 뜻하는 게 뭐게요?
이유.
그쵸. One이 reason이에요. 두려움이 큰 이유야. 아! 그럼 얘들아, 우리는 왜 비판적으로 생각한다고요? 두려워서. 우리는 두려워서 비판적으로 생각 안 해요. 어? 그럼 우리가 뭐가 무서운 거야?
아까 무섭다 했잖아. 뭐가 무서운 거예요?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어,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비판적으로 생각한다. 했나요?
선생님, 근데 우리가 두려워서
자, 계속 가봅시다. 일단 우리말로 적어도 그죠? 우리는 지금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게 두려운 거야. 어? Why is that? 왜 그럴까요? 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건 두려운 걸까? 사람들은 don't want to think, 생각하고 싶어 하지 않아. Not just, but also. 그쵸? Not only 대신에 just로 쓰기도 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뿐만 아니라죠. 그것이 어려울 뿐만 아니라 그것들이 두려워. 뭐가 두려워요? 그것이 만들까봐. 그들을 질문하게 만들까봐. 뭘 질문해요? 오래 가져진 믿음에 대해서 질문할 거예요. 자, 질문하다 해도 좋지만 제가 질문은 어떨 때 질문한다 그랬죠?
의심이 들 때.
의심스러울 때, 그죠? 의심하다는 뜻도 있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오래 가져진 믿음에 대해서 의심하게 만들까봐 두려운 거예요. 아니? 응. 너의 학생이 아마도, 자, likely 혼자 쓰면 아마도라 그랬습니다. 부사가 되면 형용사로는 할 것 같은 가능성이 있는 인데 부사로 쓰면 아마도였어요. 자, 너의 학생은 아마도 do want. 일반 동사의 의문도 부정도 아닌데 do 쓰면 뭐라고요?
강조.
강조. 너의 학생이 아마 정말 원해. 뭘 원해? 생각하기 원해. 것들에 대해서, 어떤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니? That can be controversial. Controversial?
역설적.
응?
네.
Controversial?
논.
논쟁거리, 논란이 되는. 논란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고 싶어해요, 학생들이. 예를 들면 뭡니까? 정치, 윤리, 철학 같은 거예요. 자, 정치, 윤리, 철학 같이 논란이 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 생각하고 싶어 할 수 있어요, 학생들은. 근데 면밀한 조사를 해보세요. 더 깊게. 명령문이었습니다. 면밀한 조사를 해보세요. 일단 우리가 깊게 생각하기 시작하고 나면요. 제가 once는 일단 뭐뭐 하고 나면 이란 접속 부사가 되기도 한다 그랬습니다.
일단 깊게 생각을 시작하고 나면 오래동안 가져진 그 가정들이 challenge, 도전 받아요. 도전 받아요. 이쯤 되면 아마 답에 대한 포인트는 거의 다 나오지 않았을까요? 아닌가? 생각은 만듭니다. 우리를 걱정하게 만들어요. 우리를 걱정하게 만든다고요. 뭘 걱정할 거예요? 우리가 잃을 것. 우리의 균형을 잃을 걸 걱정하게 만들어. 그리고 look, have to look, 봐야 해. 세상을 다른 방식으로 봐야 해. 그걸 걱정하게 만들어. 그쵸? 그렇게 생각을 했더니 좀 오래된 가정, 오래 가져진 가정들에 대해서 좀 도전을 해봤더니 이런 생각들이 아, 내가 가지고 있던 균형이 좀 깨질 수도 있어. 내가 원래 그전에 잘 잡아놨던 건데. 그러면서 세상을 내가 이때까지 봤던 거랑 다른 방식으로 봐야 돼. 우리는 걱정해요. 생각에 대해서. 왜? 우리가 신경 쓰거든. 우리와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쓰거든. 심지어는요, 가장 밑에 있죠. 억지스러운 생각들도, 가장 억지스러운 생각들도 have an effect on the world. 영향력을 세상에 가집니다. 세상에 영향력을 가져요. 자, 아까 이름만 보고 살짝 쫄았던 얘는 그냥 예시였네요. 비유클리드 기하학과 symbolic logic, 상징적 논리는요, are about, 관한 거죠. 추상적인 거에 대한 거야. As, 만큼, 뭐만큼. Thinking can get, 생각이 얻어낼 수 있는 것만큼이나 추상적이에요. 근데 당신은 이해할 수 없지. 아인슈타인의 중력을. Without, 뭐가 없으면 이해할 수 없어요? 첫 번째가 없으면.
그리고 run, 작동시킬 수도 없어요. 운영하다, 작동하다 의미 있죠? 컴퓨터를 두 번째가 없으면. 첫 번째 뭐겠니? 유클리드 비유클리드 기하. 그게 없으면 우리 아인슈타인 중력을 이해할 수 없나 봐. 그 다음 상징적인 로직, 논리가 없으면 뭡니까? 아마 컴퓨터를 이해할 수 없나 봐요. 아니? 생각이란 건 우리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세상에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것은 하나의 이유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는. 답은 몇 번? 거기까지.